요새 메태기에 빠져버린 것 같은 주인장. 그럼에도 윈브는 목표 레벨인 이백팔십오에 도착했다. 첼섭에서의 사냥 기계 생활도 끝이 났다. 그런데 어째 본섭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다. 링크 삼 레벨을 위해 이백팔십오 작을 진행하는 모습. 본섭에서조차 매생이 환기되지 못하니 어쩌면 메태기는 예정된 것이 아니었을까.
오랜만에 나왔는데 제 분량이 너무 적은 것이에요.
눈치 챙겨라.
레니 딸기와 부스터를 너무 많이 먹어서 마탱이가 간 것 같다. 노말 카링보다 쉽다는 말에 잔뜩 기대했던 흉성이 어처구니 없는 체력으로 나와 파티격을 해야 하는 점도 아쉬웠다. 중간중간 적당히 도파민을 채워줄 이벤트가 아예 없던 것은 아니었지만 도파민 헌터인 주인장에겐 만족스럽지 못한 수준이었던 것 같다. 그렇게 하염없이 환산 사이트나 뒤적이던 중 그의 눈이 어딘가에서 멈췄다.
잠깐 이걸 진짜로 잡겠다고.
그렇게 없는 도파민을 창조하기 위해 카링으로 향하는 라라양. 생긴 건 똑같은데 이지와는 달리 위압감이 느껴지는 혼돈. 첫 극딜을 시전하고 잘못됨을 깨달았다. 도올로 첫 목표를 변경한 라라양. 도올의 보호막 한 번 한 번이 아쉽게 느껴질 최소컷이다.
아니 오십 퍼센트나 남았는데 이걸 깨려고 했다고?
안 될 건 알았지만 생각보다 더 많이 남은 카링의 체력. 어지간한 스펙업이 아니고서야 클리어하기에는 쉽지 않아 보인다.
야, 이건 구만 대나 하는 거.
결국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해버린 모습. 그야말로 일 초도 안 되는 순간에 사십오억 메소가 날아갔다.
내가 하지 말랬지.
한번 출발해버린 열차를 멈출 방법은 없는 것일까? 일 초 만에 사십오억을 날릴 수는 없었는지 강화 연출을 키는 모습. 시간도 날리고 돈도 날리면 손해가 아닐까. 이 정도면 그저 메소를 쓰고 싶었던 것 같다.
앵간히 해라 진짜 거덜난다.
쌓여가는 시체들. 이젠 별 감흥도 없는지 바로 경매장을 찾아간다. 사용한 연마석은 이걸로 열 개. 이미 되돌리기엔 너무 늦은 것 같다.
하아 그래 끝장을 보자.
생명의 연마석을 팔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다.
진짜 애지간히도 안 붙네.
슬슬 시체가 된 연마석의 개수도 기억이 안 난다.
나 아직 솔 헤카테 사 레벨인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.
두 개씩 넣던 연마석을 하나로 바꾸자 귀신같이 붙어버리는 모습. 붙이긴 했다는 안도감과 한 개씩 넣지 않은 후회감이 동시에 몰려온다.
내가 이겼다 신창섭.
시체가 된 연마석을 세어보니 열여덟 개를 구입해서 한 개가 남았다. 대략 사백억 메소를 사용했다는 소리.
나 삐끼 열심히 했는데.
내다 버린 사백억이다.